오늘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강원도와 경상도, 제주도는 낮부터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아침에는 쌀쌀하니 따스하게 입어주시고요. 낮에는 기온 이십 도 내외로 오르겠으니 큰 일교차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 북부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강원도와 경상도, 제주도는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 도 내외로 쌀쌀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 도 내외 분포를 보이며 일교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만큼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제십사 호 태풍 찬홈의 간접 영향을 받아서 제주도와 남해안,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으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서 제주도에는 새벽 한때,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아침부터 낮 사이 비가 내리는 곳 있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큰 요즘 같은 시기에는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얇은 옷을 여러 벌 겹쳐 입는 것으로 체온 조절해 주시고요. 건강관리에도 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